농담이 아니고 사실이야. 나도 처음엔 설마 하고 안 믿겼거든.
바로 미영네 샤인힐?
어제 바로 확인들 하고 그래서 초원이 다 데려간 거야. 어쨌든 난 이제 한시름 났거든. 그런데 내보내고 불안했는데 안 그러?
아니 무슨 근거로 도대체 초원이가 자식이라는 거야?
아이, 언니 얘기가 길어.
아, 얘기가 길어도 글쎄.
어제 눈물로 핏줄 확인들을 하는데 얼마나 감동적이고 슬펐는지 몰라. 나 문 회장 그런 표정 처음 봤어.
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초원이가 자식이냐니까.
자식이니까 자식이지, 아버지니까 아버지고.
너 지금 약 올려?
아이, 무슨 약을 올려 언니. 그렇게밖에 설명이 안 되니까 그렇지.
아, 그러니까 그 부부가 초원이를 낳았다고?
문 회장은 아빠가 맞는데 엄마가 아니라는 얘기지.
아니면
결혼하고 사랑하는 여자가 있었대나 봐.
어떤 여자?
대학교 1학년생인데 휴학하고 아르바이트 하던 여자.
대학 1학년 휴학하고?
응.
그래서?
아이, 그래서는 뭐 그래서야. 문 회장은 그러고 헤어졌는데 초원이란 존재를 몰랐던 거지.
아, 그러니까 초원이가 자식인 걸 어떻게 아냐니까.
한눈에 보니까 알겠더래요.
얘 눈에 뭐가 씌인 거다. 닮은 사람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? 아니야, 닮지도 않았어. 초원이 그 집 식구 하나도 안 닮았어. 문 회장을 뭐 닮았어? 할머니를 닮았어.
두 분은 안 닮았는데 그대로 빼다 박은 사람 한 사람 있지.
누구?
헉, 어머, 내 정신 좀 봐. 아주 유경사장 댁 옷 찾으러 온다 그랬는데.
야, 장시혜. 너 누구 속 터지는 거 볼 거야?
언니, 나 이따가 와서 얘기할게. 저 30분씩 좀 온다 그랬어. 아이고.
앉아. 앉아. 누굴 닮았어?
초원이 죽은 고모. 그러니까 문 회장 여동생. 그래서 아주 그 할머니가 초원이 이뻐서 죽는 거야. 아니, 다른 사람도 아니고 문 회장 핏줄인 줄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? 거기다 생모는 휴학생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빨리 나가봐야겠다.
아, 도저히.